목주름에 효과적인 리프팅 시술은 무엇이 있나요?
비교적 어, 목주름은 어, 사실은 그게 그쪽에 연결된 그 얇은 플라티즈마라는 근육과 연결이 되어 있는 주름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쉽게 해결이 잘 안 됩니다. 그리고 수술적으로도 그걸 제거할 수도 없고 제거하기도 힘들고, 그래서 이 주름이 심하지 않을 때부터 관리를 해주는 게 제일 좋은데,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벨로체라고 하는 어, 레이저 종류도 있고, 그 다음에 써마지라든지 아니면 여러 종류의 그런 리프팅 시킬 수 있는 레이저라든가, 또는 어, 여러 가지 뭐 관리 차원에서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런 방법 통해서 이 주름을 좀 예방을 하는 것이 더 우선적인 것 같고요. 이미 주름이 생겼다고 한다면 한번 생긴 주름은 목주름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제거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주름이 조금 있을 때 미리미리 관리를 해나가고 그런 어떤 어, 비침습적인 레이저 치료를 해서 좀 유지해 주는 게 가장 최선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